어, 벌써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큰일입니다. 멀긴 멀어. 언제가 이거 큰일 났어. 아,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벌써 다 어두워졌어요. 깜깜해져서 벌써. 멀긴 머네 여기. 일단은 여기 왔으니까는 음, 아, 하늘이 지금 어, 아까보다 좋아요. 다행히도 구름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 저기 벌써 달이랑 목성, 토성 벌써 저쪽으로 넘어가고 있네. 아. 자, 여러분, 아유, 관측지에 도착했는데 이제 아직 구름이 많아요. 구름이 많아가지고 음, 커피 한잔 마시면서 좀 기다려 보려고 그래요. 자, 오늘 같이 오신 분은 우리 국내 최고의 천문 유튜버, 어, 뭐죠 이게? 일이 뭐죠? <laughs> 뭐지? 뭐였더라? <laughs> 까먹었다. 제가 어, 잠깐만. 음, 아, 별의별, 아, 별의별 티비에, 아니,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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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딥스카이의 별의별 티비의 종이님이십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디, 어, 카메라 있지?
카메라 저기 있습니다. 저쪽에 잘 안 보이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 반갑습니다.
아, 어, 그래서 이렇게 둘이 와가지고 기다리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거, 이게 하고 싶었어 나는. 이게 어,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런 데 나와서 이런 낭만? 요런 거 한 번씩 찾아보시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 아우, 좋은 얘기입니다.
맨날 이렇게 각박한 시대에 조금씩 짬이 안 나면 짬을 내서라도 나와서 즐깁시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이런 식으로 꼬십니다. 음, 전문 유튜버 같잖아요, 그쵸? 크, 멋있어. 어, 구독자가 무려
<laughs> 이천 명도 안 되는데 <laughs> 무슨
<laughs> 여튼
남들이 보면은 뭐 십만 명 구독자 가지고 있는 유튜브인 줄 알겠다.
예. 어, 어.
야, 이거 안 볼래?
아이, 왜?
이거, 이거 안 봐봐.
잠깐.
이거 안 봐봐.
아, 됐어. 자랑하려고 그러잖아.
응.
내...
너무 밝어, 봐봐.
와, 대낮이다.
어? 완전 뭐 이러면 완전히 뭐, 완전, 응.
그래요. 좋으시겠어요?
음, 좋다.
응. 나도 나중에 살 거예요. 오늘 저는 코동으로
응.
말머리 찍어 왔거든요? 말머리? <laughs> 네, 말머리 찍어 왔는데 이게 되겠어요, 이거?
아, 말머리 좋지. 어. 말머리 돼. 어, 충분히.
될까? 코동으로 말머리 찍어 왔는데 <laughs> 어차피, 어차피 대가리밖에 없잖아.
어. 대가리만 나오면 되잖아. <laughs> 대가리만 나오면 되잖아.
<laughs> 대가리밖에 없어.
응.
응. 아,
우리 저기 우리 맥스봉 하나 내가 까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맛을 보세요.
응, 응, 응.
이게 가격 대비 수량이 많아가지고 <laughs>
음. 아.
치즈 들은 맥스봉.
근데 비닐 좀 제대로 까주지. 비닐 먹을 뻔했잖아요. 아씨. 저를 위해서 이렇게 소세지도 사오셨어요.
라면도 사왔고 김밥도 사왔고,
아유. 아, 오늘은 준, 준비를 다 하셨어요.
어, 커, 커피도 끓여주고 내가.
나보고 아무것도 하지 말래.
어.
응.
아, 하도 얻어먹어가지고 나도 뭘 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어?
음.
그렇잖아. 그래서 얻어먹을 수는 없잖아. 나도 인간인데. <laughs>
인간이었구나. <laughs>
음. 오늘 실시간 방송, 생방송 여섯 시간짜리입니다, 지금.
예. 예, 그날입니다. 먼저 이게, 이게 먼저 나가겠지만 내 거보다. 그치, 실시간이니까 당연히.
이 한 시간 뒤면 방송도 되는데.
예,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오늘 나는 전자파인드, 어? 전자파인드.
자, 일단 자, 하늘이 열렸으니까 이제 세팅을 해야겠어요. 세팅합시다. 자, 엔터 누르고요. 어, Auto, auto star align으로 할게요. 요거 위치부터 설정해 줄게요. 위치는
경도랑 위도를 설정해줘야 돼요. 경도. 고요. 자, 이제 시간 공공 삼십오 분 빵빵으로 하고요. 엔터. 자, 이거 오늘 존 나인 맞고요. 날짜 구월, 아까 했는데 구월 이십칠일 맞죠? 공구 이십칠 이 맞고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별. 지금 카펠라가 저기 딱 보기 좋아요. 카펠라가 있나? 카펠라를 먼저 가줘야 돼요. 그렇죠?
예, 카펠라가 들어왔어요. 자, 오늘 바우티노프 마스크를 못 가져왔어요. 초점을 잡아줍시다. 조금 뒤로 빼고요. 이걸 일단 가운데 넣고요. 제일 크게 해주고 초점부터 좀 잡자. 아, 진짜 초점 잡기 너무 어려워. 너무 흔들리니까 초점 좀 잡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는 이 정도인가 봅니다. 이렇게 합시다. 엠 사십오가 맞나 한번 봅시다. 엠 공 사십오로 가지나 봅시다. 얼라인이 똑바로 됐나 안 됐나? 어, 잘 들어왔어요. 위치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럼 한번 촬영을 해봐야 되는데, 아 잠깐만, 리, 릴리즈를 안 꼽았네? 인터벌 릴리즈를 안 꼽았네요. 제가 일단 삼천이백에 이십 초 위치만 맞나 안 맞나만 한번 봅시다. 말머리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일단 불꽃성은 보이죠. 말머리는 잘 안 보여도 어, 어렵게 어렵게 구도도 잡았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고요. 일단 파인더 뺄래요. 자, 말머리를 찍으려고 하니까는, 어, 화각이 틀어져요. 이 경위대다 보니까, 어, 말머리가 좀 옆으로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를 이렇게 돌렸어요. 카메라를 돌려서, 카메라 돌려서 화, 화각을 잡느라고 한참 걸렸네요. 요렇게 해서 노출 시간을 이십오 초, 그리고 쉬는 시간은 오 초, 장수는 일단 백 장. 아, 무슨 백 장이야, 씨. 다 찍어. 몇 장 찍을지 모르겠는데 찍을 수 있을 만큼 찍읍시다. 오늘은 무한대로. 오케이, 됐어요. 자, 한번 찍어 봅시다. 자, 이십오 초 한번 찍어 봅시다. 어떻게 나올지 무지하게 궁금합니다. 아, 결과는 나중에 한번 봅시다. 나중에. 자, 이제 집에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오, 촬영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는데 살아남은 거 그나마 좀 건질 수 있는 게 육십 장 정도밖에 못 건졌어요. 이십오 초가 좀 무리였나, 흐른 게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다 버렸어요. 다 버렸어. 일단 이른감이 있고, 요거 말머리는 다음에 겨울철에, 그러니까 완전, 어, 말머리 철이 오면 그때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습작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일단 요거 말머리 찍은 거 육십 장이에요. 별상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제일 위에 있는 거 별이 여기 있죠. 근데 얘네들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엉망이에요. 자, 일단 요거 한번 다 열어줍니다. 디에스에스에서. 자, 그리고 다크. 다크는 어, 이십오 초짜리 다크가 없어요. 제가 못 찍었네요. 저번에 쓰던 이십 초짜리 다크로 다시 우려먹게 합니다. 열어주고요. 일단 click all 하고 하나만 확인할까요? 자, 얘네, 아이고, 베이지도 않네요. 아이고, 여기 불꽃 좀 보이고 말머리, 말 대가리 조금 보이고 화각이 요 정도네요. 조금 더 원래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불꽃이 최대한으로 밑에 있고 말 대가리가 여기 있고, 그래야지 여기 성운들이 쭉 살아나거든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아, 이거 한번 보세요. 말, 하, 대가리가 여기 있고요. 아까 대가리 여기 있었는데 대가리가 여기 있고 불꽃은 여기 있네. 화각이 많이 틀어져요. 원인이 물론 경위대인 것도 있지만 경위대다 보니까 경위대에 우리가 그때 좀 카메라를 삐딱하게 삐딱하게 장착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필드 로테이션이 심한 거예요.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요것만 합성을 해 줍시다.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전체적으로 다 찍으면 아까 화각이 많이 틀어졌죠. 말 대가리가 중심에 있었고 위에 있었고, 요렇게 하면은 필드 로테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생겨요. 이 사진처럼 요거를 합성한 사진인데 요거 보면은 끄트머리 한 장 한 장 요렇게 표시가 나죠. 그리고 어, 밑에는 이 모양이고, 아, 물론 이걸로 어, 가져가서 포토샵에서 자르기 해서 구도 다시 잡으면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일단 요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해서 전처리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또 오케이, 오케이. 자, 기다리면 되죠. 기다릴게요. 자, 이제 결과물이 나왔네요. 결과물이 나왔는데 하, 이러면 안 되는데. 대박. 여러분, 말머리가 옆에 붙어버렸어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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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다시 해야겠죠? 아, 자, 이거 다시 해야겠죠? 왜 이렇게 거칠지. 그리고 또 다시 합시다. 요렇게 해서 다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립시다. 또 겁내 기다려야 되네. 아유. 자, 사진 나왔는데 <laughs> 하하하하하하, 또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제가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덤벼 들었어야 되는데 에, 그러지 못했더니 이런 일이 생기네요. 호호호호호호호호. 하하하. 이러면 곤란한데 처음에 했던 걸로 해서 잘라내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구도가 너무 각자 장수마다 구도가 너무 틀려서 안 되나 봐요. 요렇게 해서 화각 크게 잡은 다음에 말머리가 여기 나오면 이만큼 자릅시다. 잘라서 합시다. 어, 자, 이제 여러분 사진이 나왔습니다. 한번 봅시다. 음, 이십삼까지만 해주고요. 자, 일단 말머리와 불꽃 다 나왔어요. 자, 좀 어둡죠? 좀 어두우니까 조금 더 밝게 해볼까요? 촬영 매수가 한참 모자라요. 한참 모자라게 나왔어요, 이건. 어, 일단 뭐 어떻게 보면 재미삼아 찍어 본 거니까 어, 말머리가 찍힌다는 것만 우리가 알면은 되겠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일단 요걸로 세이브를 해서 음, 후보정을 해서 제가 최대한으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